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부처님은 신라벌성 기수급 구도권에서 대비구 천이백오십 인과 대보살 만 이천 인과 함께 계시었다. 그때 도리천의 선법당 위에 천신들이 모여 있었는데 그 가운데 선주라는 천자가 있었다. 그는 앞마당과 뒤뜰에서 연회를 열어 아주 훌륭한 천상의 즐거움을 누리고 있었다. 처녀들에 둘러싸여 그들은 매우 행복해하며 노래 부르고 춤추고 온갖 즐거움을 누렸다. 해질 무렵 선주천자는 문득 이런 소리를 들었다. 선주천자야, 너는 이래 후면 목숨이 다할 것이며 명이 다하면 남섬부주에서 일곱 번 축생의 몸을 받은 뒤 지옥의 고통을 받으며 지옥에서 나온 뒤 어렵게 사람 몸을 받으나 빈천한 집에 태어날 것이며 태속에서부터 두 눈이 없으리라. 이 소리를 들은 선주천자는 무서워 머리털이 쭈뼛서며 두려움이 일었다. 근심에 쌓여 더 이상 즐겁지 아니하였고 두려움이 헤아릴 수 없었다. 그는 곧 천재석에게 달려가 슬피 울며 예배드린 후 이렇게 아뢰었다. 제 말씀을 들으소서. 저는 처녀들과 어울려 모든 즐거움을 누리다가 문득 이런 소리를 들었나이다. 선주천자야, 이래 후면 목숨이 다할 것이며 명이 다하면 남성부주에서 일곱 번 축생의 몸을 받은 뒤 지옥에 떨어지리라. 지옥에서 나온 뒤에는 어렵게 사람 몸을 받지만 빈천한 집에 태어날 것이며 어머니의 태안에서부터 두 눈이 없으리라고 하였나이다. 저는 이 말을 듣고 두려워 어찌할 바를 모르겠나이다. 천재시여, 어떻게 하여야 저의 이런 고통을 면할 수 있겠나이까? 천재석은 선주천자의 말을 듣고 매우 놀라 이 선주천자는 어째서 일곱 번이나 악도의 몸을 받을까 하고 깊이 생각하였다. 잠시 선정에 들어가 나자 곧 선주가 받게 될 일곱 악도의 몸을 보았다. 그는 돼지, 개, 여우, 원숭이, 뱀, 까마귀, 솔개 등의 몸으로 더러운 것을 먹고 있었다. 이때 천재석은 선주천자가 일곱 번 악도에 떨어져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받게 될 것을 살펴보고 마음이 괴로웠다. 곰곰이 생각해보니 선주가 그 같은 고통을 면하려면 오직 여래 응공정등각자이시고 대자대비하신 부처님께 귀의하는 수밖에 다른 도리가 없었다.
이같이 생각한 천재석은 그날 밤 초저녁에 갖가지 꽃과 미묘한 하늘옷으로 갖추고 여러 가지 꽃다발과 향을 가지고 기원정사로 갔다. 부처님 계신 곳에 이르러 공경공양하고 부처님 발에 절하고 일곱 번 돌고 널리 공양을 베푼 후 부처님 앞에 꿇어 앉아 사례었다. 세존이시여, 선주천자는 어떻게 하면 일곱 번 받을 축생의 몸을 면할 수 있겠나이까 하고 앞서 있었던 일을 말씀드렸다. 그때 부처님은 이 말씀을 들으시고 미소를 띄우셨다. 그리고 부처님의 정수리에서 갖가지 빛이 나와 삼천대천 세계를 두루 비추고 그 빛이 부처님 계신 곳으로 돌아왔다. 만약 부처님께서 과거일을 설하실 때에는 빛은 등으로 들어가고 미래일을 말씀하실 때에는 빛은 가슴으로 들어가고 지옥일을 말씀하실 때에는 빛은 발 아래로 들어가고 축생일을 말씀하실 때에는 빛은 발꿈치 뒤로 들어가고 아귀를 말씀하실 때에는 빛은 발가락으로 들어가고 인간일을 말씀하실 때에는 빛은 무릎으로 들어가고 역륜왕 일을 말씀하실 때에는 빛은 왼손바닥으로 들어가고 전륜왕 일을 말씀하실 때에는 빛은 오른손바닥으로 들어가고 하늘일을 말씀하실 때에는 빛은 배꼽으로 들어가고 성문일을 말씀하실 때에는 빛은 입으로 들어가고 독각일을 말씀하실 때에는 빛은 미간으로 들어가고 무상정등정각을 말씀하실 때에는 빛은 정수리로 들어간다. 이때 빛이 부처님 처소에 돌아와 부처님을 세 바퀴 돈 뒤에 부처님 입으로 들어갔다. 천재여, dharani가 있으니 여래불 정존승이니라. 능히 모든 악도를 깨끗이 하며 생사고뇌를 제거하며 모든 지옥, 염마왕계와 축생 고통을 면하게 하며 모든 지옥의 업을 부수고 선도로 돌아가게 하느니라. 천재여, 이 불정존승다라니는 불가사의한 대의 실력이 있어서 어떤 사람의 귓가에 스치면 전생에 지은 일체 악업이 모두 소멸되고 청정하고 뛰어난 몸을 얻게 되느니라. 나는 곳마다 잊지 않고 기억하여 한 부처님 세계에서 한 부처님 세계에 이르고 한 하늘에서 한 하늘에 이르며 삼십삼천을 두루해도 나는 곳마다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하느니라. 천재여, 어떤 사람이 명을 마치려 할 때 잠시라도 이 dharani를 생각하면 수명이 늘어나고 몸과 말과 뜻이 청정해지고 몸에는 고통이 없고 그 축복과 이익으로 어디에서나 안원할 것이다.
모든 부처님이 보살펴 주시고 천신들이 항상 지켜줄 것이며 사람들에게 공경받고 나쁜 업장이 소멸되며 모든 보살들이 한 마음으로 도와줄 것이니라. 천재여, 또 어떤 이가 잠시라도 이 dharani를 독송하면 그에게 있는 사막도의 고통은 남김없이 부서져 없어지리라. 그리하여 모든 부처님 정토세계와 여러 천궁, 모든 보살의 매우 깊은 행원에 걸림이 없이 마음대로 들어가리라. 이때 천재석은 한 마음으로 기쁘게 듣고 부처님께 사례었다. 세존이시여, 원컨대 중생을 위하여 수명을 늘게 하는 그 법을 설해 주소서. 부처님께서는 천재석의 의중과 열망을 아시고 대자비심으로 다라니법을 말씀하시니 다음과 같으니라. 나모 바가와떼 뜨라일로꺄 보라티위시스타야 붓다야 바가와떼 다디야타 옴 위슈따야 위슈따야 아사마사마 사만타와바사 스파라나 카티가하나 소아바와 위슈떼 아비신차투맘 수가따와라 와짜나 아밀다 아비세까이 마하만뜨라 빠다이 아하라 아하라 아유후삼 dharani 소다야 소다야 가가나 위슈떼 우스니사 위자야 위슈떼 사아스라 라슈미 쌈조디떼 사로아 따다갔다 아왈로까니 사빠라미따 빠리뿌라니 사로아 따타갔다 마띠 다샤부미 뿌라디스티떼 사로아 따타갔다 흐리다야 아디스타나디스티따 마하무드레 바즈라까야 상아타나 위슈떼 사로아라나 아빠야 두루가띠 파리 위슈떼 뿌라띠 니루아르따야 아유후슈떼 사마야 아디스티떼 마니 마니 마하 마니 따타따 붓다꼬띠 파리슈떼 위스푸따 푸띠슈떼 차야 차야 위자야 위자야 스마라 스마라 사로와 붓다 아디스띠따 슈떼 와즈리 와즈리 가르베 와즈람 파와뚜 마마샤리라 사로와 사또아남짜까야 파리위슈떼 사로와 가띠 파리슈떼 사로와 따타갔다 싱짜메 사마스와사얀도 사로와 따타갔다 사마스와사 아디스티테 부띠야 부띠야 위부띠야 위부띠야 보다야 보다야 위보다야 위보다야 사만따 파리슈테 사로와 따타갔다 흐리다야 아디스타나디스티따 마하무드레스와하. 부처님께서 dharani를 설하시고 천재석에게 말씀하셨다. 이 주의 이름은 일체 악도를 깨끗이 없애는 불정존승다라니이니 능히 모든 죄업의 장애를 제거하고 모든 더러운 악도의 고통을 덜어주리라. 천재여, 이 dharani는 팔십팔항아사 코티 백천 부처님들이 다같이 말씀하시고 대일열의 직원인으로 인가하신 이 dharani를 모든 부처님들이 축복하고 받드나니 이는 모든 유정들의 삼악도의 그물을 깨뜨리고 모든 지옥, 축생, 염마왕계의 중생들을 해탈케 하기 위함이니라. 묵괴로움으로 핍박받으며 생사의 바다에 떨어진 중생들을 해탈케 하고 단명하고 박복하여 구원받을 길 없는 중생들과 악업에 섞이어 물들기 좋아하는 중생들을 이익케 하려고 설한 것이니라. 또 이 dharani는 남섬부주에 머무는 희민 까닭에 스된 소견으로 선악을 믿지 않고 삼악도 중에서 갖가지 생사고뇌로 떠돌면서 박복하여 바른 길을 잃고 헤매는 중생들이 이익을 얻어 뭇 괴로움의 굴레에서 해탈케 하고자 함이니라. 부처님은 다시 천재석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이 dharani를 설하여 그대에게 부촉하노니 그대는 선주천자에게 일러주고 또 수지 독송하고 심사숙고케 하며 사랑하고 공경하며 공양하고 기억하여 결코 잊지 말게 하라. 또 남섬부주의 모든 유정들에게 이 dharani의 무량한 이익을 널리 펴게 하고 또한 모든 천신들을 위하여 이 dharani 무드라를 설하여 그대에게 부촉하노니 그대는 마땅히 그 올바른 의미를 기억하고 부지런히 받들고 지켜서 잊혀지지 않도록 할지니라. 천재여, 어떤 사람이 잠시 동안 이 dharani를 듣는다면 천겁 동안 쌓인 무거운 장애와 악업의 과보로 마땅히 갖가지 생사유전하여 지옥, 아귀, 축생, 염마왕계, 아수라, 야차, 나찰, 귀신, 모기 등의 거북, 개, 뱀이나 모든 날짐승이나 맹수, 혹은 꿈틀거리는 생물 내지는 개미의 몸을 다시는 받지 않느니라.
모든 부처님의 일생부처 보살들과 같은 화상에 태어나거나 바라문, 찰제리 혹은 부유하고 명망 있는 집에 태어날 것이니라. 천재여, 이처럼 귀한 곳에 태어난 사람은 모두 이 dharani를 들은 인연으로 나는 곳마다 청정하고 뛰어나게 아름다운 몸을 얻을 것이니라. 천재여, 이와 같은 공덕과 가장 뛰어난 보리도량은 모두 이 dharani를 찬탄한 뛰어난 공덕 때문이니라. 천재여, 이 dharani는 길상이라고도 하느니라. 왜냐하면 일체의 삼악도를 없앨 수 있기 때문이니라. 이 불정존승다라니는 일장마니보주와 같아서 깨끗하여 티가 없고 청정하기 허공과 같으며 광명이 두루하여 아니 비추는 곳이 없나니 만약 유정들이 깨끗한 마음으로 이 dharani를 지니면 염보당금은 밝고 맑고 부드러워 사람들이 좋아하고 연꽃이 티끌에 더러워지지 않는 것처럼 더러운 것에 물들지 않는 것과 같으니라. 천재여, 이 dharani를 지니는 것이 그와 같아 이 정업은 반드시 선취에 나게 하리라. 천재여, 이 dharani가 있는 곳에서 쓰고 베껴서 유통하거나 받아지녀 독송하거나 혹은 듣고 찬탄하여 염송하고 공경 공양하는 사람은 모든 악도가 다 청정해지며 지옥고가 빨리 소멸되느니라. 부처님은 이어서 천재석에게 말씀하셨다. 천재여, 만약 어떤 사람이 이 dharani를 써서 높은 당기 위에나 높은 산에나 혹은 다락 위에나 또는 탑 속에 안치하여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와 일반 남녀들이 가까이에서나 멀리에서 바라보고 그 그림자가 몸에 드리우면 혹은 dharani나 안치해둔 구조물을 스친 바람에 날린 먼지가 몸에 붙어도 저 중생들이 지은 죄업으로 악도에 떨어져 지옥, 축생, 염라왕의 세계, 아귀, 아수라 등의 악도의 고통을 전혀 받지 않고 또한 죄의 때에 물들거나 더러워지지 않느니라. 천재여, 모든 중생들은 일체의 부처님께 수기를 받고 아누다라 삼먁삼보리에서 물러가지 않게 되리라. 하물며 많은 공양구와 꽃과 향, 당번, 보배일산, 의복, 영락 등으로 장엄하여 네거리에 탑을 세워 dharani를 안치하고 합장 공경하며 돌면서 귀의하고 예배함이겠느냐.
천재여, 이와 같이 공양하는 이를 마하살타라 하느니 그는 참 불제자이며 법을 지닌 대들보이며 또한 그 탑은 여래의 진신사리탑이 되리라. 그때 연마라 법왕이 한밤에 부처님 처소에 이르러 갖가지 하늘옷과 아름다운 꽃과 향으로 장엄하여 부처님께 공양하고 나서 부처님을 일곱 번 돌고 예배한 뒤 이렇게 말하였다. 저는 부처님이 말씀하신 이 대력 다라니를 찬탄하여 지니는 사람을 항상 따라다니면서 수호하여 지옥에 떨어지지 않게 할 것이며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 호념하겠나이다. 그때 세간을 보호하는 사천왕이 부처님을 세 번 돌고 한쪽에 서서 부처님께 사례었다. 세존이시여, 원컨대 여래께서는 저를 위해 dharani 지니는 법을 거듭 말씀해 주소서. 부처님은 사천왕에게 말씀하셨다. 그대들은 이제 잘 들어라. 내 마땅히 이 다라니를 받아 지니는 법을 말해주리라. 그대들과 단명할 중생들은 마땅히 먼저 목욕하고 깨끗한 새 옷으로 갈아입고 초하루부터 보름날까지 재계를 갖고 이 다라니를 외우되 천 번을 채우면 단명할 중생이 장수하고 병고를 여의게 되며 모든 업장이 소멸되고 일체 지옥의 고통에서 벗어나게 되리라. 새들이나 짐승들도 이 다라니를 한 번이라도 들으면 그 몸이 닿은 뒤에는 다시 그런 몸을 받지 않으리라. 그리고 만약 어떤 사람이 몹쓸 병을 얻어 이 다라니를 들으면 곧 모든 병이 소멸될 것이며 마땅히 떨어질 악도에서 해탈을 얻으며 곧바로 정토에 왕생하리라. 그 뒤로는 다시 포태의 몸을 받지 않고 있는 곳마다 연꽃 속에 화생하며 나는 곳마다 늘 전생을 아는 숙명통을 얻고 이 다라니를 기억하여 잊지 않고 지니리라. 부처님께서는 또한 말씀하시기를 어떤 이가 전생에 극히 무거운 죄업으로 목숨을 바치면 그 악업에 따라 지옥이나 축생, 염라왕의 세계, 악이나 무간지옥에 떨어지며 혹은 물속에 나거나 새나 짐승 등 갖가지의 몸을 받게 되느니라. 그러나 깨끗한 흙을 한 줌 쥐고 이 다라니를 스물한 번 외운 뒤 망자의 뼈 위에 뿌리면 곧 하늘에 태어나게 되리라.
또 어떤 사람이 날마다 이 다라니를 스물한 번씩 외우면 일체 세간의 악도를 소멸하고 뛰어난 공양으로 죽은 뒤에 극락세계에 왕생하리다. 만약 항상 외우고 생각하면 수명이 늘어나고 아주 좋은 즐거움을 누릴 것이며 이 몸을 마치면 곧 미묘한 부처님 세계에 왕생하여 항상 모든 부처님과 더불어 한 곳에 모여 부처님들이 깊은 뜻을 말씀해 주시고 부처님께서 수기를 주어 몸의 광명이 모든 세계에 비추어 마침내 무상열반을 얻으리라. 이 다라니를 외우려면 먼저 불전에 정토단을 만들되 대소간에 네모로 만들고 온갖 화초로 단상을 꾸미고 갖가지 좋은 향을 사로라. 양 무릎을 땅에 대고 마음으로 항상 염불하며 dharani 무드라를 짓되 손가락 끝을 마주대어 엄지손가락으로 누른 뒤 가슴 위에 합장하고 다라니를 백팔 번 외우면 단 한가운데에 마치 구름이 비 내리듯 온갖 꽃이 비오듯 하여 팔십팔 구지 항하사 나유타 백천 부처님께 두루 공양하나니 저 부처님들이 다같이 칭찬하시기를 착하고 드문 참 불자로다. 곧 장애 없는 지혜삼매와 보리심 장엄삼매를 얻으리라. 이 다라니를 갖는 법이 이와 같으니라. 부처님께서는 천재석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이 성교방편으로 만약 일체 중생이 마땅히 지옥에 떨어질지라도 곧 해탈케 하며 일체악도 또한 남김없이 청정하게 될 것이며 dharani 지닌 자는 더욱 수명이 늘게 하리라. 천재여, 그대는 내 다라니법을 선주천자에게 주어 칠 일을 채운 뒤 선주천자를 데리고 와서 나를 보게 하라. 이때 천재석은 세존께 이 다라니법을 받아 본궁으로 돌아가 선주천자에게 주었다. 이에 선주천자는 이 다라니를 받아 엿새 동안 밤낮으로 법에 의지하여 받아 지니니 모든 원이 완전히 이루어졌다. 그가 받을 온갖 악도의 고통에서 해탈되고 보리도에 머물며 수명은 한량없이 늘어나고 무량한 복업이 구름같이 모여지니 경사와 기쁨이 무량하여 큰 소리로 찬탄하였다. 희유하옵니다. 부처님께서 이 묘법을 설하심이여 실로 드문 밝은 증엄이며 심히 헤아리기 어렵습니다. 대자비하신 세존께서 저와 모든 유정들을 위하여 이 신령스러운 주문을 설하셔서 저희가 악도의 괴로움에서 해탈케 하셨나이다.
그때 천재석이 칠 일이 되자 선주천자와 여러 하늘 대중들을 거느리고 꽃과 향과 당기, 번기, 일산, 하늘옷, 영락 등으로 미묘하게 장엄하고 부처님 계신 데 나아가 큰 공양을 올리며 미묘한 하늘옷과 모든 영락을 부처님께 받들어 올리고 부처님을 백천 번 돌고 매우 환희하여 한쪽에 앉아 법을 들었다. 고귀한 모습을 우러러보며 잠시도 눈을 떼지 아니하였다. 부처님은 금빛 팔을 뻗어 백복을 갖추어 장엄하고 모든 두려움을 없애주는 오른손으로 선주천자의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법을 설하고 보리의 수기를 주셨다. 부처님께서 선주천자에게 말씀하셨다. 이 다라니는 정제일체 악취불정존승다라니이니 너희들은 잘 받아가지라. 이때 선주천자와 천재석, 모임에 온 모든 하늘 무리들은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바를 듣고 지극히 행복해하며 믿음으로 받아들여 공경히 실천하였다.